코로나 시기에 유학을 가서 대외활동이나 그 흔한 스펙도 못 쌓은 채로 졸업을 했어요. 한국에 돌아와서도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공백기만 길었어요. 나이는 벌써 이십 대 후반인데 학점도 낮고 알바 경험밖에 없고요. 여기저기 이력서를 내보았지만 한 번도 붙은 적이 없었어요. 더 지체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자 레쥬메이크를 찾았습니다.